펌프질할 혈액이 없으니까 펌프를 하다가 쉬었다가 막 이제 이런 상태인 거죠. 굉장히 위급한 상태고 이게, 이게 다 이제 몸이 다 한꺼번에 이제 다 올스톱 되는, 이게 너무 급하게 대출혈이 되다 보니까. 그래서 눈 떠보니까 뭐 링겔이 열두 개가 꽂혀 있더라고요. 제가 이렇게 머리부터 다 이렇게 쫙 뺑 돌려서 그, 그런 상태에서 이제 그 이제 혈액 그 이렇게 뭐라 그래, 그 피 집어넣는 거, 그, 그거 어, 수혈 수혈을 하는데 이게 나간 속도보다 들어가는 속도는 한 방울씩 들어가잖아요.
수혈.
그러니까 여, 여기 목에다가 그, 그 스트로 중에 제일 굵은 스트로 굵기에 그 구멍을 뚫어가지고 바로 심장으로 이렇게 혈액 수혈을 하고 있는 상태였는데, 그런데 제가 죽은 게 보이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 순간 이제 아마 심장이 멈추고 그, 그런 상황이었나 봐요. 그 주, 제가 죽어가지고 침대에 이렇게 그냥 누워 있어요, 이렇게. 근데 네, 나는 그거를 이렇게 바라보고
사냥동물 같이.
보고 있어.
있는 거야. 바라보고 있는 거야. 그, 근데 이 사람의 몸이라는 게 진짜 이 옷, 옷 같아요. 옷. 이렇게 벗어놓은 옷 같아. 이렇게 그냥 축 처져서 새카맣게 죽어 있는 거를 바라보고 있는데, 바라보는 순간 그게 제 몸이라는 걸 알았어요. 그러니까 의식은 계속 연결이 되니까 그게 그 몸 안에 있는지 몸 밖에 있는지 잘 모른다는 그 성경의 말씀이 진짜예요. 그 몸 안에 있는지 몸 밖에 있는지 모르는데 보니까 제 몸인 거예요. 그게 몸이. 근데 죽어 있어요. 이렇게 다 뭐 링겔 꽂고 이제 병실이 다 보여요. 이렇게 다 주, 죽어 있는데 그, 그런데 그 옆에서, 옆에서 갑자기 그 팔 하나가 나타나는 거예요. 이렇게 반쪽짜리 잘려진 팔이. 근데 그 안에 이렇게 유리컵이 하나 들렸는데 그 유리컵 안에 빨간 액체가 이렇게 들린 게 저쪽에서부터 이렇게 오는 거예요. 저는 그걸 이제 마치 티비 보듯이 이렇게 보고 있는데 그 유리컵 안에 있는 그 빨간 액체가 예수님의 피인 거예요. 제가 그걸 딱 보는 순간 저건 보혈의 피다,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다, 이런 이게 인식을 딱 하게 되더라고요. 근데 그 세계에서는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그냥, 그냥 보는 순간 인지가 돼요. 이렇게. 근데 그 피가 제가 이렇게 침대에 누워 있는데 머리부터 발끝까지 이렇게 한 컵인데 쫙 가면서 아주 적, 똑같은 양으로 쫙 붓고 딱 사라지는 거예요. 그러더니 조금 있다가 하늘에서 이 한 야구공만한 사이즈의 그 공이 하늘에서 내려오기 시작하는 거예요. 근데 그게 기도예요, 기도. 저를 위해서 하는 기도. 그 기도가 은빛 찬란한 그 공이 막 내려와서 제 몸에 이렇게 딱 부딪히면 그 영역만 살색으로 이제 살아나는 거예요. 제가 그걸 하늘에서 이렇게 보고 있는 거, 막 쏟아져 내려오는 거를.
근데 그걸 어디서 오는지 알겠는 거예요. 이거 한국에서 오는 거 어디서 오는 거 다 알겠는 거예요.
어.
그게 막 쏟아져 내려오더니 몸이 살색으로 다 바뀌어졌어요. 이렇게. 그러면서 이제 제가 그 바깥에서 있던 그 영이 한 발자국 이렇게 갔는데 몸으로 들어갔어요. 그러고 나서 이제 이게 회복이 되기 시작하는데 의사가 뭐 죽거나 아니면 이제 이 장이 다 온몸에 문제가 돼서 이제 바보가 되거나 뭐 하여튼 그래서 그 저를 제 의사가 인도 여자 출신 이십 년 동안 이제 산부인과 했던 분이셨는데 여태까지 저 같은 자, 자궁이 애기나 다 터져가지고 파열을 일으키는 사람이 세 사람이 없어요. 근데 제가 제일 worst case래요. 제가 제일 상태가 안 좋대요. 근데 한 명은 죽었고 한 명은 이 저기 장이 다 이렇게 유착이 되고 막 섞여져가지고 지금까지도 그렇게 고생을 한대요. 근데 내가 가장 worst case인데 가장 멀쩡하다는 거예요. 그 의사가 저한테 너는 하나님이 고쳤다고. 어, 자기는 그냥 자기는 그냥 instrument였다고. 자기는 그냥 도구였고 너를 고친 건 하나님이었다고. 그렇게 고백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뭐 병원에서는 뭐 일주일 중환자실에서 있고 뭐, 뭐, 뭐 한 달 있어야 되고 막 이런 얘기 했는데 제가 사 일 만에 퇴원을 했어요. 몸이 완전히 그 우주복 입은 것처럼 부었었는데 진짜 아침, 점심, 저녁으로 이게 붓기가 빠지면서 정상으로 회복이 되는 거예요. 그러고 나서 이제 이런 어떤 그런, 그런 영적인 그런 세계도 이제 더 깊이 알게 되고 또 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고 하여튼 그랬죠. 예. 거의 뭐 근데 혈액이 한 삼십 퍼센트만 손실돼도 죽는데요, 사람이.
네.
예.
지나가다가 쓰러져요.
예, 예.
쓰러져 죽어요.
살 수가 없대요. 근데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를 손실을 하고 살아있다는 게 의사는 이게 이해가 안 간다는 거지. 어떻게 그럴 수 있냐는.
아, 그걸 몰랐는데 저희 집사람이 머리가 아팠어요.
예.
그래서 그 머리가 아픈 거에 이제 그, 그걸 검사를 하면 척추에 그걸 뽑아야 되는데 그게 엄청 고통이 심해가지고 나중에 이제 그 세브란스 병원 저기 아는 분 있어서 저 용인에 검사를 받았는데 이 피가 부족해도 이 머리가 아프대요.
네. 네.
심한 두통이 근데 예, 근데 그 피가 많이 부족하면 걸어가다가도 쓰러져 죽는데요.
네네, 그래요. 네네, 그렇대요. 음. 네, 그렇대요.
예.
음식이 됐어.
네.
음, 음.
네, 기도해 주시면.
기도요. <clears throat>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. 다사다난했던 이천십오 년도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이때 오늘 신우예배를 통해서 저희 경제청의 직원들, 신우회 회원들 같이 이렇게 귀한 예배드리고 이 시간에 식사를 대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.
음.
여러 가지 일이 나왔고 또 하나님 또 저에게는 이 경제청 신우회의 만남의 역사도 허락하여 주시고 또 이렇게 또 우리 신우회 회장의 또 이렇게 부인상도 하고 또 오늘 이제 정인이 집사가 또 이제 떠나는 그런 여러 가지 의미가 많은 오늘입니다.
네.
하나님, 저희들의 만남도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을 믿고 저희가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사명을 받은 자들로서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.
아멘.
저희가 이제 좀 더 직장에서 믿는 사람들, 또 믿, 믿고자 하는 사람들을 신뢰로 이끌 수 있는 그런 역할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너무도 영적으로 혼란한 세상에서 살면서 저희들이 행여나 그런 혼란한 악한 영들에게 빠져서 저희들의 믿음을 이제 저버릴까 봐 심히 걱정이 됩니다. 하나님, 저희들이 심해서 기도하면서 우리 주위에 영적으로 정말로 죽을 수밖에 없는 불쌍한 영혼들을 구원하는 일에 저희가 충성을 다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
아멘.
네, 말씀 전하는 우리 선교사님, 또 인도하시는 목사님들 위해 주님 같이 해주시사 정말로 시간 내고 정말 열심으로 이렇게 섬기시는 그, 아, 그분들의 하나님 섬기는 교회와 또 그 교우들에게 하나님께서 같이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더욱더 크신 축복으로 갚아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소원합니다. 이 시간에 이제 귀한 음식 먹게 하심을 감사합니다. 음식을 먹을 때마다 늘 이 음식을 못 먹는 불쌍한 우리의 그 이웃들, 또 북한 동포들, 또 온 세상에 주님의 소식을 듣지 못하고 슬퍼하는 또 안타까워하는 그런 사람들에게도 아무쪼록 저희들이 꼭 큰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힘없는, 힘을 얻을 수 있는 귀한 양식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.
아멘.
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.
아멘.